아니 이게 뭐야? 아니 비트가 이렇게 가면 비트가 잘못됐네. 편곡을 잘못했어. 진짜 이거 잘못 만들었네 또 게임을 이걸.
집중해, 은호야.
아 여기서 또 비트가 왜? 아 그러니까 여기가 좀 여기서부터 또 잘못됐네. 47%부터. 아, 근데 렉 걸렸어 방금 솔직히 말해서.
하, 진짜 마지막 하고 그냥 안 되면 나도 깔끔하게.
오케이. 나도.
와! 마음이 급하니까 또 하나 인생을 배웁니다. 마음이 급하면 그르칩니다.
아, 그러니까 아, 나 안 되겠다, 안 되겠다.
이거 안 돼, 이거 안 돼.
안 돼, 안 돼. 게임 잘못 만들었어.
자, <laughs> 게임 잘못 만들었다고.
아, 이거는
버그 있다.
아, 이거 손가락이 너무 아프다.
게임에 버그 있다.
아, 어우, 나 손가락이 아파.
게임에 버그 있습니다.
자.